점프하고 컨트롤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해지지 않았나요? 제 착각일까요? 원래 저는 무식하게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어서. 자, 밖으로 다시 나왔으니까 이 가게에 들어가 볼게요. 아까 보니까 살 것이 꽤 많던데.
<sighs> Pas nada.
아, 이분은 정말 일하기 싫은가 봐요. 내 위치를 보여주는 이거 필요하죠. 돈을 더 모아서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사야 되겠어요. 이 날아다니는 벌레들은 왜 나를 안 쫓아오지? 와우! 맞아도 그렇게 공격적이지 않네요. 아이고. 네, 일단은 이 quill, 뭐라고 하죠? 깃펜? 깃털펜? 이걸 사서 지도를 더 그려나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부터 살게요. 이것도 벤치에서 쉬면서 activate 해야 되는 건가? 아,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구나. 네, 맵이 거의 다 업데이트가 되었죠? 지도를 한번 마저 그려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갈 수 있는 걸까? 안 되네. 아, 얘네들 좀 짜증나는 벌레예요.
그냥 제가 때리든지 말든지 지 갈 길만 가요. By the way, I haven't introduced myself, have I? Yes, I should apologize for that. 제 소개하는 것을 까먹었네요. 그쵸? My name is Cornifer, and I've always loved exploring the world. 아, 여기는 모든 캐릭터들이 다 벌레인가요? 여긴 뭐지? 이건 뭐야? 내가 얘를 죽일 수 있을까? 아니면 피해가야 되나? 오, 전혀 먹히질 않네요. 그냥 피해가야 되나 봐요. 저기 위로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아! 못 올라가나? 점프력이 그 정도는 안 되는 걸까요? 아야! 피해가 봐야 되니까. 아야! 아야! 아, 진짜 진짜 게임을 참 못하죠? 내가 죽었던 데로 다시 가면은 내가 떨어뜨린 돈을 모을 수 있는 건가? 많이 잃지는 않았지만. 어? 저기 귀신 있다. 나이스. 어? 얘는 왜 돈이 38원밖에 안 나오지? 또 새로운 곳에 왔는데요. 헉, 이게 뭐야? 여기 빠지면 죽겠죠? 와, 이게 뭐야? 애기를 낳네? 아유. 애기가 귀여운데? 이렇게 위협적이진 않고요. 그냥 제가 게임을 좀 못하는 것일 뿐이에요. 와이. 아! 어! 세상에. 아! 으, 나. 아, 됐다. 왕! 귀여워. 어디가? 어디 갔니? 할아버지한테 빨리 으악! 아.
아. 이게 점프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생명이 별로 없는데 조심조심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아. 그래서 저기까지 뛸 수 없나? 우와! 우와! 네, 포기. 얘를 죽이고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으아! 못할 것 같은데. 엄마야. 오! 살았네요. 웬일이야? 죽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궁금하거든요. 오, 뭐야 저거는. 일단 네, 위쪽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에요. 아. 아. 아유, 힘들다. 이게 뭐야? 처음 보는데? A toll machine with the symbol of a stag. Insert Geo. 뭐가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여기 돈 이름이 지오구나. 지오. 넣어보죠 뭐. 뭐야, 뭐야, 뭐야. Greetings, little one. It's been an age since I last heard the ringing of a station bell. 아. 이 벌레 아저씨를 타고서 돌아다닐 수 있대요. 좋네요. 와우! 아, 저 벌레 몬스터가 저한테 오고 싶은데 못 오고 있네요. 가서 죽여줄까? 좀 이따 죽이죠. 얘가 뭐였더라? 아. 여기도 완전 새로운 곳인데 일단 아까 오른쪽 이 부분을 한번. 어? 뭐야? 뭐야, 나쁜 놈이야 뭐야? 안녕하세요.
아, 나쁜 놈이었어. 와! 우와! 와! 야! 엄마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우 씨. 어? 죽는 거야? 우와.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아이고! 와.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와! 첫 방에 큰 몬스터를 잡아 죽이다니 게이머로서 완전 형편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잠꼬대를 하다가 깼어요. Who are you? 넌 누구야? 내가 당신을 못 찾았으면 계속 자고 있었을 거라고요? 이름이 슬라이. Usually I live an uneventful life up in Dirtmouth. The air in these ruins doesn't agree with me, so I'd best be getting back. 원래는 더트마우스 저기 위쪽 지상에서 사는데 여기 내려왔다가 뭔가 공기가 잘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됐다고요? 다시 올라간대요. If you return above, come and see me. I'm probably the friendliest face left there, and I can thank you properly for your good deed. 오! 다시 더트마우스 지상으로 올라가면은 자기를 찾아오래요. 감사의 표시를 해주겠다는데? 뭘 줄 거야? 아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 아이고. 엄마! 아. 세상에. 아. 근데 저 귀신 몬스터는 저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아, 아. 정말 짜증나죠? 직접 하고 있는 저도 제 자신이 짜증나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봐야 된다는 게 짜증나네요. 이걸 왜 봐야 되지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깜짝이야. 아유, 좀 그만 나. 아. 아이고. 이게 뭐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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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진짜 심각하다. Are you kidding me? 엄마. <sighs> <laughs> 아! 어. <laughs> 아, man. 엄마! 진짜 이러지 마라. 아, 진짜 왜 이러냐. 아. 네. 어휴, 아저씨, 저를 지상으로 좀 데려다 주시겠어요? 와우, 잘 달리시네요. Hello, I knew we'd meet again. How do you like my cozy little store? 너의 생존 확률을 <laughs> 높일 수 있는 몇 가지 아이템들이 있어. 아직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나한테 선물 주는 거 없어? 좀 너무한데?